디지털 세상살이. 안녕하세요. 정혜경입니다. 오늘은 두 분의 게스트와 함께 디지털 세상살이 이야기 좀 하려고요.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건강세상 채널에서 시니어의 건강을 책임지는 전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로그 안젤라의 봄을 이제 막 시작하는 김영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세상 사는 방식이 빠르게 바뀌는데 그 이유가 디지털 대전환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네.
생활 속에서 저희가 이 디지털 대전환 때문에 겪은 불편함이라든가 또 편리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정민.
네. 저는 어, 아이들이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배달시키잖아요.
네.
주문해줄 때는 좀 편하게 잘 먹었는데 제가 직접 쿠팡이 땡, 카카땡, 배땡을 배땡에서 물, 저 어떤 그 맛있는 것을 고르려고 하니까 굉장히 불편했어요. 주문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맛있는 음식을 고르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를 시켜줄 때는 잘 먹었지만 제가 혼자 있을 때 주문하려고 하면 아, 그 소스를 추가하려면 뭘 눌러야 되지? <laughs> 막 이러면서 방황, <laughs> 방황하게 되더라고요.
네, 추가 추가. 어.
저희는 사실 홈쇼핑에 익숙하기 때문에 홈쇼핑의 호스트들이 나와서 설명해주면 그걸 주문하는 건 너무 좋았거든요.
음, 참 쉽죠, 이?
네.
예.
<laughs> 네. 어떠세요, 김영신 사원님은?
어, 저는 택시 탈 때, 아, 세상에 택시가 없어요.
아,
다 분명히 빈 차인데 그냥 지나가요. 알고 보니까 예약된 차들이고, 예, 나는 결국은 할 수 없이 시간에 늦었어요.
그렇죠.
호출 택시 앱이 따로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도 그 경험했습니다. 아우, 정말 오늘 공감대가 <laughs> 아주 크게 형성이 되네요. <laughs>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얼마 전에 어머니 모시고 병원에 갔었는데 그 대학병원을 가게 됐어요. 근데 입, 입구에서부터 정말 모든 게 디지털로 진행이 되는데 사실 저희는 디지털에 그렇게 어, 힘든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디지털 방식을 따라서 제가 안내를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병원까지.
네네네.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생활 곳곳에서 디지털을 배우지 않으면 먹지도, 어, 또 다니지도, 치료받지도 <laughs> 어, 못하겠구나.
맞아요.
뭐 이런 위기감을 조금 심하게 느꼈어요.
음.
예. 어떠세요? 어, 디지털, 이런 그 디지털 사회로의 대전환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건 어떤 것일지, 어, 나에게 디지털이란?
김영신 성우님?
저는 그 옛날에 이 막 그 밀려 들어올 그 디지털 세상에 막 올 때 인간성이 없다고 아날로그를 고집했던 걸 지금 막 심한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한테는 지금, 지금이라도 더 늦으면 광속으로 늦어질 것 같은 그런, 예, 그런 위화감을 주는, 네, 그런 거라 그러겠죠.
네. 아,
그런 세상이죠. 예.
네. 아, 나에게 디지털이란 위화감이다?
뭐, 그렇죠.
<laughs> 그렇게 해도 될까요?
예. 막, 예, 그렇죠.
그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음.
네, 맞습니다. 저희, 어, 어쩔 수 없이 저희 세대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전미애 성우님 어떠세요?
네, 저는 저에게 있어 디지털이란 친구와 같다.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오, 정말요?
네. 네, 저는 유튜브 홈쇼핑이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딜 가도 제가 영상을 촬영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손 안에서 뚝딱뚝딱 만들어서 바로바로 올리는데요. 이 재미가 쏠쏠해요.
어, 어쩜.
네, 많은 분들이 또 제가 안 올리면 아, 빨리 뭐 소식 좀 올려주세요.
아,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구독자도 네, 천이백 명대입니다.
네네. 어,
네.
브라보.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재밌어요, 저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두 분이 어, 의견이 좀 다르시지만, 어, 그래서 오늘 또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지털을 저희가 처음 접했을 때 이게 너무 비인간화, 개인화되는 게 아니냐.
그랬어요.
예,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그런 우려를 많이 가졌기 때문에 실제 저희 교회 권사님 중에서 한 이, 삼 년 전까지 폴더폰을 쓰시던 분이 계세요. 지금 나오는 폴더폰 말고 예전 폴더폰.
아, 아.
음. 그래서 끝까지 카땡을 쓰시지 않으셔서 저희가 네, 단톡방을 하면서 그 권사님께만 따로 문자를 보내야 되는데 뭐 괜찮아요.
어우, 불편하시겠다.
근데 어쩌다가 잊어먹을 때가 있어요, 저희가. 그러면 결정적으로 중요한 연결을 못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어, 혼난 적도 있어요.
어, 엄청 불편하시겠네요.
<laughs> 근데, 어, 그런데 이제 디지털이, 어, 디지털 사회로의 전환이 좀 이렇게 되면서, 아, 이게, 어, 꼭 개인화되고 고립되는 것이 아니구나.
어.
아까 그 김현신 성우님이랑 방송 전에 잠깐 얘기 나눴는데, 이 블로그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뉴욕에 있는 친구도 프랑스에 있는 또 작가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번역도 할 수 있고 해서 외국 사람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고 또 전미애 성우님처럼 어, 많은 사람들과 실질적으로 홈쇼핑을 통해서 유튜브 홈쇼핑을 통해서 어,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디지털도 결국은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배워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조금, 음, 조금 더 광대한 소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렇죠.
내 꿈이 예술가하고 대화해보는 거거든요.
예. 아,
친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나이에 이제 그걸 이루게 생겼어요.
어, 멋지시죠. 예.
작가, 미술 하시는 분, 뭐 또 해외 작가, 뭐 요새 뭐, 뭐 번역도 되니까 외국어를 몰라도 그게 가능하니까 얼마나 좋은 세상에 뒤지면 큰일 나요.
음, 그렇죠.
음.
<laughs> 아, 그 디지털 뒤지면 큰일 나는 겁니까?
예, 디지털 뒤지면 큰일 나요. 예.
<laughs> 네, 그래서 결국 디지털도 결국은 사람이 주관하는 거라서 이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은 조금 거부감이 있을 수 있지만, 어, 디지털화된 세상에서 태어난 디지털 원주민들, 디지털 네이티브들은 정말 그 편안하게 어, 이 전 세계적인 소통을 하면서 지내고 있잖아요.
음.
어, 기대되는데요.
네, 그러니까 저희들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 없이 일단 핸드폰부터 사용하는 법을 하나 둘 늘려가시면 우리 시니어들도 즐겁게 어, 위화감 없이 친구처럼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저희의 짧은 방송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저는 어, 보이스엔젤이었습니다.
시니어의 건강세상 전미애였습니다.
블로거 김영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